어, 우리가 이게 읽지는 않았지만 어, 사실은 어, 사랑을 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하는 사, 상황에서 갈등이 일어나서 헤어졌다가 다시 어, 이 여인이 어, 이 신랑을 다시 만나서 지금 다시 사랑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육 장 십삼 절 이 두 번째 절에서는 어, 이 술람미 여인이 이 마하나임에서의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하고 춤을 추는 겁니다. 이 마하나임에서 춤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이 춤 가운데 강강수월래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모여서 남자와 여자가 한, 함께 춤을 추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야곱이 어, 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 하나님의 군대를 만나요. 그래서 이 군대를 만난 이 사건을 어, 그곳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하나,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 또는 어, 이 두 군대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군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군대를 어, 상징하는 어, 함께 공동체의 춤을 추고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어, 이 남자와 여자의 그 이 둘만의 사랑이 결국에는 집안과 집안이 또는 어, 이 공동체와 공동체가 합해지는 그런 어, 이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단순하게 개인과 개인의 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의 사랑이 공동체의 어, 기쁨으로 또 공동체의 어, 승리로 그것이 표현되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이라고 하는 이 구원의 기쁨이 나로부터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것이 공동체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두 집안이 하나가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이 단순한 이 개인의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결국에는 어, 집안과 집안의 어, 연합이고 또 공동체의 연합이고, 그래서 그 공동체의 연합이 오늘 이 마하나임에서 춤이라고 하는 이 마하나임의 춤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마하나임의 춤이라는 것은 어, 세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 공동체의 평화의 춤이에요. 그러니까 이 평화를 함께 어, 되어져서 어, 남자와 여자만의 사랑이 아니라 그것이 공동체로서의 평화를 이룬 그런 어, 춤을 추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이 평화의 춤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어, 이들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힘든 것도 함께 극복하겠다라고 하는 승리의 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승리의 춤이라고 하는 것이 군대잖아요. 이 군대는 이기는 거예요. 나가서 세상에 어렵고 힘든 그 모든 것들을 이 사랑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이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춤이 평화의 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연합의 춤이죠. 어, 이 단순한 개인을 넘어서 이 공동체가 함께 연합해서 춤을, 춤을 추는 겁니다. 그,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춤이 있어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하고 어, 또는 어, 이 그 다윗이 춤을 출 때 자신이 어떻게 옷이 흘러내는지도 모를 정도로 춤을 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어, 이 하나님 앞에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어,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면, 이 마하나임의 춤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개인을, 개인을 넘어서 함께 춤을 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어, 연합의 춤인 거예요. 우리가 강강수월래가 같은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춤 속에서 어, 이 사랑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은 두 가지의 속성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골방에서 둘만의 가지고 있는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어, 누가 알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골방의 사랑은 음, 문을 닫고 어, 둘만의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이 어, 하나님과 우리의 그 골방의 기도가 있어요. 어, 그 골방의 기도는 누구도 거기에 어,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 어, 둘만의 가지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은밀하게 말씀하시는 거고, 또 나도 그 모든 하나님과의 사랑을 은밀하게 경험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 은밀하게 하고 있는 사랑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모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사랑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 이 지금 우리가 나가서 어, 사랑하는 그 모습을 지금 이 여인은 그걸 공개적으로 팔 장에 이렇게, 팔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다. 이것은 공개적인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나와 둘만의 골방의 사랑도 있지만 바깥에 나가서 거리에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랑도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과 나만의 은밀한 사랑이 있지만 동시에 내가 그 사랑을 표현하고 내가 그거, 그 사랑을 다른 사람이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드러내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는 거죠. 자, 칠 장 일 절부터 오늘 이 십삼 절까지에 있는 이 말씀은 지금 이, 이 그, 어, 신랑이 그 여인을 향해서 보고 있는 그런 하나하나의 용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어, 신을 신은 신발이, 그리고 어, 다리가, 배꼽이 뭐 이러면서 그 하나하나를 바라보면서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신부의 용모가 어, 그 신랑에게 너무너무 어, 자신이 보기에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용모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용모지만 사실은 어, 모든 사람이 다 좋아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것이 신랑에게 보여주는 용모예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어, 아무리 어, 이게 뭐 그 뭐랄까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별로인 얼굴이라고 할지라도 그 남자 자신의 그 남편에게, 남편에게는 최고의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을 하나하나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그 사랑은, 어, 그 용모는 그 신랑에게는 최고의 용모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이 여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이 사모라고 하는 것이 결국 어, 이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하는 마음의 헌신의 에, 마음이고, 그리고 단순하게 혼자만의 사랑이 아니라 그게 함께 사랑하는 모습으로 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이제는 완전한 사랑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을, 이 단위를 이루고자 하는 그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이제는 내가 어, 단순하게 나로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 그에게 속하, 속하였구나. 내가 이제 내 삶의 모습이 여기서 어, 나로부터 있는 것이 아니라 어, 함께 소속된 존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가장 독립적인 사람들이 상호 의존해서 상호 소속으로 가서 상호 연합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함께 어, 그 한 몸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삼 절에, 칠 장 십삼 절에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되. 이제는 그 한, 하나가 되어지는 그 사랑 안에서 서로가 함께 그 사랑이라는 향기를 뿜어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용모를 통해서 서로 사모하는 마음에서 함께 하나가 되어져서 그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그 향기, 사랑의 향기를 뿜어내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팔 장 사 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이 말씀은 이 아가서에서 계속 반복되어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말하고 있냐? 어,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얼마나 깊고 얼마나 그게, 그것이 대단한 거냐면 누구도 그 사랑을 깨울 수 없는 사랑인 거예요.
또 어, 그것이 또 얼마나 좋은지를 또 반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또 그 사랑이라는 것이 깊어져서 이제는 어, 영원히 어, 하나님과 함께 어, 이 잠들 수 있는 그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가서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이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까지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 이 구약의 사랑을 어, 새로운 사랑으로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구약의 사랑은 어떤 거냐면 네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이거든요. 서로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또 그렇게 내어주는 걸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일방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서로 사랑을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서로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존재가 되었고 이제는 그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심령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사랑이 내 마음에서부터 더 단단해지고 또 단아해지고 당당해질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